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응, 더 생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싸움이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 나는 군단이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빨리 말해. 뭐지? 빨리 말해. 말해봐라. 여왕이 듣
변이 완료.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답이 필요해. 나는 군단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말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는 군단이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캐리할 준비를 해.
어서 말해.
고수로 변이.
싸움이 시작된다. 뭐지? 여왕이 듣고 있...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싸움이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말해봐라.
싸움이 시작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여왕이 준비됐어. 하게 새로운 도전자 등장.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있어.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대답 말해. 말해봐라.
변이 완.
전투 준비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진화 완료. 어쩔, 그건 안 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여왕.
벨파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변이 완료. 고수로 변이.
뭐지? 하고 말, 어서 말해.
에너지가 변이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말해봐라. 뭐지? 여, 뭐지? 하고 싶은 말, 어서 말해. 말해. 뭐지? 빨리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아싸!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말해. 말해. 어서 말해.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중이야.
캐리할 준비를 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변이 완료. 진화 완료. 크하, 너무 구식이잖아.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지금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몰려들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싸움이 시작된다.
있잖아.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녀석들.
사령관님!
여왕이 듣고 있...
베스핀 가스가 없어.
여기까지 왔군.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어마무시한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 섬멸 전차들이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변이 완료. 아주 상쾌.
이제 동화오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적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대군주를 더 생성해.
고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광물이 모자라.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학살도 시작되겠죠. 이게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함선들입니다. 한 대만 더 잃으면 우린 끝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준비를 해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동맹 기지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말해봐라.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어쩔. 베스핀 가스가 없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노리고 있어. 자, 침착하게.
말해.
저 함선과 탑승객들의 운명이 사령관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지 마십시오.
변이 완료. 고수로 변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광물이 부족해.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준비를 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뭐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광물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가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적이 곧 사람이 될 것이다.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있어. 침착하게. 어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방어를 시작해볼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전투 중일 준비를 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저 함선의 장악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더 필요하겠어. 우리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있어. 바위 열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과 교전 중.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